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oseph 학생 숙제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전에 숙제를 내줬을 때 이제 reading 쪽으로 약간 방향을 잡고 이거를 수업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수업 밖에서 숙제 첨삭 형식으로 하는 거를 좀 구상을 해봤고 거기에 대해서 오늘 어떻게 실행했는지 저는 지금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가 어떻게 됐는지를 좀 전 봐야 될 것 같아요. 추적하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낸 후에 있었던 숙제에서 아마도 했을 것 같은데 영상이 세 개가 와 있는 게 있는데 하나씩 볼게요. Reading이 막혀 있다면 어디가 막혀 있는지 이런 것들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숙제 초반부에 하라고 했거든요. 제가 이 분, 오 분, 이십칠 분 어디서 했을까?
끝나. He
여기는 아닌 것 같죠? 내가 하라고 했던 데가 초반부 아니었나요? 초반부에 하라고 했죠. 안 보는 것 같은데 말, 말을 안 듣는 것 같은데.
she 우리 I S B S
이거 찾느라고 시간 다 가겠다. 했나 안 했나 보면서, 그죠? 여긴 없는 것 같은데 뭐야? 피드백을 받질 않는구나. 뭘 받으면 보지 않는구나. 안 하네. 내가 못 찾은 건가? 없는데요? 최근 거 숙제를 볼게요. 근데 왜 숙제가 세 개로 자꾸 나눠져서 오지? 말하기 숙제도 따로 하는 건가 지금? 삼십팔 분에 오 분. 뭐가 다른가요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내가 뭘 지금 잘못 생각, 뭘, 아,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나 보다. 이쪽에 해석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건 납득할 수 있어. How do you express your feelings? 이거 그거잖아. 메모장 열고 이걸 한 건가 보다. 볼게요. 내가 보내준 글이 이거네. 했네 그럼. 알겠습니다. 제가 못 찾은 거였고 그래서 볼게요. 쭉쭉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일단 express를 모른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걸 동사 뜻으로 알 수도 있고 내지는 명사 뜻으로도 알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형용사도 있을 건데
Or
잘했고 express 모른다는 거 인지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하고
Express, expressed, expressed.
무엇을 표현하다, 무엇을 표현했다, 표현된이라고 해서 형용사 부분까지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Do you sing or dance라고 해서 당신을 노래하거나 춤을 추나요? Poem을 모른다는 거죠. 알겠어요.
Poem.
이거는 시죠. 그래서 poem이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하나를 또 봐야지. 이걸 봐야지. 그러면은 시인데 poet도 있어요. 이게 이제 시인이고 tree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약간 달라요. 그 쓰임은. 근데 어쨌든 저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poet입니다.
Poet.
이건 시인이에요.
Poet.
이걸 몰랐으니까
Question is
잡아주고 또 모르는 게 뭔데? 알고 nowadays를 모르나요? Nowadays는
Nowadays.
요즘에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reading을 좀 시켜주는 게 맞다. 지금 보니까 to, 이 to 구문 해석될까? 안 되네. 이 to 구문을 모른다. 이 부분에서 일단 이 to 구문을 모르는 게 나왔어요. 일단 음, 이 to 구문을 잘 모르네. 이 to 구문을 잘 모르는 게 보이네요. 이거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 문장을 몇 개 넣어준다고 치면은 It is important to study 이렇게 해서 문장을 하나를 뽑았어요. 공부하는 건 중요하다. 이 문장이 studying is important 또 되고 to study is important 다 됩니다. 각각 쓰는 사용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를 제가 복사해서
It is important to study. Studying is important. To study is important.
it to 구문, 그 다음에 이거는 동명사 주어, 그리고 이거는 to부정사 주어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편성을 할 거예요. 양면으로. 그래서 하나 좀 약간 이런 부분을 넣어놨고 그 다음에 기록도 좀 해놓죠. 아, 전 기록 되겠다 나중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만큼에서 끝났고 그 다음에도 아마 여기서
You
how do you 이거 왜 또 다시 해? 했던 거를 상관없어요. 또 찾네. 여기서 모른다는 거잖아. 며칠이야? 사월 이십이일이죠. 그 전에 거 여기서는 사월 이십일일 다음 날도 몰랐어. 똑같이.
are dealer
Nowadays 또 모르죠. 그죠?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어요. 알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없잖아. 여기 이 to 구문 여전히 모를 거고 해석되나요?
has
It is 뭐같죠? It is popular to 이것은 그렇다라는 거지 방법은 어떻다가 아니죠. 똑같은 게 또 반복이 돼버렸어요. 여기에서. 그럼 하나 둘 셋 해서 여기선 어떨 건데 뒤에서부터 이어서 하는데
look at some works and uh, of art.
Look at some work or work of art, work, works of art네요. Works of art 예술 작품이 되겠죠. 이거를 잡아줄 건데 works of art라고 하면 work of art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예술 작품
Work of ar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양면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음, 했네요.
Art on two
Include 모르잖아. Include included까지 해서 잡고
Include, included, included.
무엇을 포함하다, 무엇을 포함했다, 포함된 요렇게 됩니다. 요까지 갔거든요. 그 다음부터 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삼 일째 이만큼밖에 안 됐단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음, 이게 맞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속도가 빨라져야 돼. 지금 시작한 건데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질 겁니다. 이 시점부터. 제대로만 되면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다 봤어. 어, 오늘 숙제 첨삭 부분에선 지난 삼 일간 해석한 부분, 해석하는 부분 다 보고 필요한 단어들 전부 Anki에 담았습니다. 느리네요. 괜찮아요. 어휘가 없어서 느린 게 보이는데 어휘만 찾으면 해석은 제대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렇게 조금만 해봐도 속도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럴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잘했어요. 계속 합시다. 이 방향 맞습니다. 제대로 됐네. 이 부분은 이제 부모님이랑 있는 채팅방에다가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아 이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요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지. 이렇게 하면은 그치. 모든 마침표를 다 무시하지. 이렇게 정리해서 채팅방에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까지. 네, 이렇게 해서 Anki만 쭉 뽑아가지고는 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것만 줘도 제가 기억하기에 학생 폴더에 제대로 들어갑니다. 사에 이십삼 요거죠. 제대로 하고 있네. 실력이 안 늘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